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성가대에서 누가 빠졌을까요? 아, 네. 지금 <laughs> 예, 출장을 갔습니다. 출장을 갔는데 여러분 오고 가는 발걸음 잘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뒤에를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빠졌을까요? 예. 오늘 여러분이 빠지셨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혹시 이름을 모르시면 저한테 아 그분, 그 어떤 분 이렇게 물으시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지체잖아요. 지체. 예. 그러니까 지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안에 하나의 뭐라 그래야 돼요? 몸이잖아요. 몸. 그죠? 예. 몸의 일부잖아요. 네, 우리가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다쳐도 온몸이 다 아프잖아요. 그죠? 예. 마찬가지로 한 분이 빠졌는데 우리가 멀쩡하다? 그럼 뭐겠어요? 병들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옆에 빠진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옆에 돌아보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목사님 왜 그분 안 나오셨대요? 예? 목사님 아세요? 목사님 왜 그분 오늘은 왜 빠졌대요? 이렇게 물어보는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무도 안 물어. 내가 물어야 돼. 예, 여러분 그런 관심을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11월이 시작되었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어떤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까? 김영우 선생님 몰라요? 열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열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전도의 열매, 하나는 성령의 열매. 이 두 가지 열매를 가지고 우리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전도의 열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새 생명을 얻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두 달 남았습니다. 두 달 남았는데 열매 맺지 못한, 또 정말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오지 않는 분들은 끝까지 붙잡고 기도함으로 정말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 하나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열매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의 그 성품이, 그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인격이 되고 우리의 정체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 저 사람을 보면 정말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저 사람을 보면 참 그리스도인 같아. 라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그 모든 삶의 방향을 보면 아, 저분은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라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교회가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제자들 교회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죠? 우리 제자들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은 제자들 교회입니다. 그죠? 예. 여러분은 제자들 교회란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주님을 드러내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11월은 그 비전 핵심 단어가 뭐냐? 비전, 목회 비전의 핵심 단어는 감사입니다. 감사. 여러분, 우리 주보를 보시면 월마다 목회 표가 있습니다. 그죠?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로 함께 한 걸음 더 영광 돌리는 삶을 살자. 네. 감사로 함께 한 걸음 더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11월 한 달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한 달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한 해 동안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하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길에 어느 한 마을에서 만난 10명의 나병 환자들과 그중 한 사마리아인 사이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제가 이제 5주 동안 감사에 대해서 시리즈로 이렇게 말씀을 증가할 텐데, 그 첫 번째로 감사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가 무엇인가? 그래서 사전을 이렇게 제가 보니까 감사라는 이 단어는 고맙게 여기는 마음이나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자로 하면 느낄 감, 그리고 사례할 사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마움을 느끼고 보답하려는 마음이 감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범사에 감사라고 명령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이 그냥 고마움을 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범사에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은 감사를 신앙의 온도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신앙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우리의 신앙의 온도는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를 적게 하면 우리의 신앙의 온도는 낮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볼 때 감사는 단순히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은혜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고마워라고 이야기하는 어떻게 보답할까라는 그런 의미의 인사를 넘어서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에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동일하게 예수님을 만나 치유를 받게 되지만 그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마리아인의 이런 모습 속에서 감사는 은혜를 깨닫는 순간에 시작되고 감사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고 그 감사로 인해서 온전한 믿음을 이루는 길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억되십니까? 자, 감사는 언제 시작된다고요? 은혜를 깨닫는 순간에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 자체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 감사로 인해서 무엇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믿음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감사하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먼저 14절에서 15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과 사명의 최종 목적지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시는 도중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삶과 사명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루살렘에 가서 뭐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데 모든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삶과 모든 사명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돈에 있습니까? 자식에 있습니까? 건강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관심의 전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교회가 여러분의 관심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관심이기를 바랍니다. 그때 이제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당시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던 나병 환자들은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않도록 격리된 동네에서 살았고, 혹 다른 사람이 가까이 왔을 때는 손으로 가리고 얼굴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면서 그 자리를 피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거주하는 마을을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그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가까이 하지 못하니까 멀리 서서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기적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는 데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에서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나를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합니다. 이런 자세가 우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주세요. 나 오늘 당장 필요하니까 주세요. 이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희들은 보면 예수님을 자신들의 병을 고치실 권위자로 인정하면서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자신들이 가진 이 비참한 현실 가운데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해서 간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인간의 힘으로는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인 나병까지도 낫게 하실 분으로 믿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서 제사장들에게 그들 자신의 몸을 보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종종 병자들을 고칠 때 그 몸에 손을 대시거나 또 그 고치는 그런 행위들을 통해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씀만으로 그들을 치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를 보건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어떤 특정한 방법에 의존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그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와 능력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과 권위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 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과 그 예수님 이름 자체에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 나병 환자들은 치유한 후에 율법을 따라서 제사장을 찾아가 그 몸을 보이고 자신들이 완전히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검증받아야지 다시 생활에 복귀해서 생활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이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긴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끝까지 그들의 믿음과 믿음의 순종을 요구하셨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믿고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때 나은 것이 아니라 뭐예요? 믿고 제사장에게 갈 때 나았다라는 거예요. 그에게 뭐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믿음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우리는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어요. 왜 안 믿겠어요? 저 예수님 믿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 내가 때를 정해놓는 거예요. 내가 방법을 정해놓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들은 아직 그들의 몸이 낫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고 제사장에 가는 도중에 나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중요합니다. 15절을 보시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분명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모두 예수님께 대한 믿음으로 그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그러니까 뒤에 보면 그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기록되고 있는데, 이런 맥락에서 보면 10명 중에 1명이 사마리아 사람이라면 9명은 누구예요? 유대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한 사마리아 사람만이 자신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9명과 한 사람의 차이가 뭘까요? 그 9명은 어디에 관심이 있었어요? 자기가 병이 나은 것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마리아인 한 사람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누가 나를 고쳐주셨는가? 이 치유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내놓고 기도를 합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걸 들어주냐 안 들어주냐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그분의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분에게 우리의 시선이 맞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받는 우리에게 시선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졌나 안 이루어졌나, 이것이 내게 유익이 되나 안 되나, 그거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맞춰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요구한 대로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디에 관심을 가졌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자신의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을 보면서 이 치유의 역사의 배후에 하나님께서 계셨고 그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치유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돌아왔다. 여러분, 감사는 단순히 받은 것에 대한 고마운 감정이나 어떤 보답이 아니라 은혜의 주체를 깨닫는 믿음의 눈에서 시작된다라는 것. 그리고 그분께 돌아오는 것, 그것이 감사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1년 동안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죠?
물론 평생 살아왔지만 <laughs> 우리가 1월 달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10월 달까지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죠? 저에게도 개인적으로도 슬픈 일들이 많이 일어났고, 그리고 즐겁고 기쁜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일들보다, 그 일에 대한 관심보다 가장 먼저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면 그것이 모두 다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죠? 근데 그 은혜를 깨닫는 순간 나에게 뭐가 일어납니까? 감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내 마음에 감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은혜를 깨닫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삶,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선을 내가 무엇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주셨는가에 시선을 맞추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15절 하반절에서 16절을 보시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앞에서 우리가 보신 것처럼 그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엎드렸습니다. 근데 이것을 직역하면 얼굴을 떨어뜨렸다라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배했다는 것은 뭐냐면 바닥에 엎드려서 얼굴을 확 이렇게 엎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발 앞에 자신의 얼굴을 떨어뜨렸다라는 것은 그 상대방에 대한 극도의 존경과 숭배의 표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배하는 거예요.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은 자기를 치유한 예수님께 최고의 존경의 뜻을 표하기 위해서 엎드렸다는 거예요. 또한 그는 예수님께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감사하다는 표현은 이전에는 사례하다는 표현을 썼는데 그 헬라어 원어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성만찬 시의 축복의 길을 가리키는데 축복의 기도를 가리키는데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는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님의 병고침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 돌리는 것 같은 감사의 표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극히 예수님을 높이면서 지극히 낮은 자세로 예수님을 경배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Thank you, Jesus 뭐 이러고 끝난 게 아니라 온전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를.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저는 제 자신이 이 말씀을 보면서 약간 찔리는 게 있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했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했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추수감사절을 지냈을까? 그런 마음이 좀 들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근데 보면 감사는 예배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예배의 중심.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받은 바 은혜에 대한 반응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의식을 통해서 감사로 반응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감사는 예배의 핵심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빠진 예배는 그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의식이라는 거예요. 그냥 의식. 내가 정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대한 감사, 나를 지금 인도하시는 분에 대한 감사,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가 없다면 정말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그냥 의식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을 경배하고 감사하는 이 나병 환자는 유대인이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 성경은 굳이 이 사마리아인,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정말로 인간 취급을 하지 않는 그 사마리아인을 그냥 어떻게 보면 이 얘기의 주인공으로 사용했을까? 이 이야기를 그냥 빼지 않고 쓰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왜 이 얘기를 쓰고 있습니까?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신분이나 배경이나 처해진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어떤 신분이나 배경이나 환경에 있지 않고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때 다른 어떤 것들을 보지 않으시고 뭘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많은 옷을, 좋은 옷을 입고 있는지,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왔는지, 또 많은 헌금을 가져왔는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뭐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이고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우리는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고 은혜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아는 지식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17절에서 19절입니다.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돌아와 예수님 자신에게 엎드려 감사하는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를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동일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의 은혜에 감사는 안중에도 없는 9명의 유대 나병 환자에 대해서 한탄하면서 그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에 대해서 무엇을 선포합니까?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19절을 보시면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 다시 한번 읽을까요? 19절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사마리아인은 육체적으로 나병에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의 영혼도 구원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9명의 사람들은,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육체적으로 구원함을 받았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그들의 영혼은 구원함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 명은 영혼도 육체도 구원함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 때문에. 여러분, 이 사마리아인이, 이 나병 환자가 정말 은혜를 깨닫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가 정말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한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구원받게 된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조명하셔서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셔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한 그 감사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영혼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달이 되시기를, 또 날마다의 삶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